자, 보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한번 써볼게. 자, ABC가 실수일 때 다음 부등식을 증명하라 이건데, 앞쪽에서 우리가 배웠던 절대부등식 증명을 안 해서 그 증명을 한번 직접 해보려고 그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한 다음에 우리가 AB, BC, CA 이게 되는 거지. 이거임을 증명하라는 건데 직접 빼면 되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치? 얘를 빼서 대소 비교를 본 건데 앞쪽에서 배웠지? 이거 무조건 0 이상인 거 알고 있지?
네.
그러면은 자, 이제 빼가지고 대소 비교해가지고 문제를 풀고 싶은데, 응? 대소 비교가 되나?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있어? 모르겠지. 그럼 모르겠으면 뭐라고? 완전제곱을 한번 바꿔보라고.
네.
선생님 이거 완전제곱 어떻게 바꿉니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이놈을 배웠었어.
음. 네.
그치? 자, 어떻게? 여기다 2를 곱해버려. 그럼 2 곱하면 2a제곱, 2b제곱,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 그럼 마음대로 2 곱하면 안 되니까 다시 2분의 1 곱해주면 되겠지.
네.
위아래식은 같은 거야. 그럼 이러고 나면은 어떻게 하려고? 완전제곱 바꾸려고. 얘를 보니까 필요한, 우리가 완전제곱에서 필요한 식이 누구랑 누가 있어야 돼?
A
A제곱하고 B제곱이잖아. 얘를 보니까 누구랑 누구 있어야 돼?
B
B제곱하고 C제곱 있어야 되잖아. 얘를 보니까 누구랑 누구 있어야 돼?
C
A제곱이란 말이야. 그치?
네.
이거 어디서 구해옵니까? A제곱 몇 개 필요한데 두 개. 여기 있잖아. B제곱 몇 개 필요한데 두 개. 여기 있잖아. C제곱 몇 개 필요한데 두 개. 여기 있잖아. 요거 자체가 완전제곱 덩어리들이었네. 그럼 따라서 우리가 이놈은 2분의 1 한 다음에 자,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c-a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네.
그치? 그러니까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이니까 0 이상 더하기 0 이상 더하기 0 이상은 0 이상이 돼버리는 거지. 되겠어?
음.
그래서 우리가 증명 끝이 되겠어?
어.
근데 자, 뭐까지 해야 된다고? 등호 성립 조건까지 찾아봐야지 돼.
네.
그럼 등호 성립 조건이란 건 뭐가 되겠어? 등호를 만족하는 순간은 a-b제곱 더하기 b-c제곱 더하기 c-a제곱이 0인 순간이 바로 등호 성립하는 순간이잖아.
네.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0 이상이라고? 실수를 제곱했는데 0 이상이라고? 실수를 제곱한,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라고? 이게 되려면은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 얘도 0 이상이니까 <clears throat> 0이 되는 방법은 얘가 0인과 동시에 얘도 0인과 동시에 <clears throat> 이게 0일 수밖에 없지.
네.
그렇기 때문에 등호 성립은 언제?
A와 B와 C가 같을 때 그걸 부등식이지. 이러면 증명 끝. 이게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네.
자, 바로 옆에다가 2번 문제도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얘는 절대값 A 플러스 B, 얘를 갖다 증명하는 거지.
네.
자, 그냥 뺐으면 안 되겠지. 그치? 그래서 제곱해야겠지. 그럼 제곱해보면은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의 소괄호 써야지. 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B의 제곱. 요놈의 우리가 부호를 확인해 보자는 거야.
네.
그러면은 이거 전개해 보니까 절대값 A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니까 그냥 절대값 AB라고 쓸게.
네.
그리고 더하기 절대값 B의 제곱. 요놈은 절대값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것은 누구랑 똑같지? 이놈이 뭐랑 같다고? 이놈이 뭐랑 같다고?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걸 전개하잖아.
네.
그럼 전개해보니까 어떻게 되니? A제곱 플러스 2ab 더하기 B제곱 이게 되는 거지.
네.
됐어? 이때 말이야, 절대값 A제곱이 바로 A제곱이잖아.
네.
절대값 B제곱이 B제곱이라고. 그럼 이렇게 없어지지. 이렇게 없어지지. 맞아?
네.
그러면 남은 것이 뭔가 봤더니 2로 묶을 수가 있겠네? 묶고 나니까 절대값 AB 빼기 AB 이게 된 거지.
네.
그러면 이제 이놈의 대수 비교를 해야겠지? 그치?
네.
이놈의 대수 비교를 했는데 절대값 얘까지는 없앨 수 없잖아. 그럼 선생님 이런 거 어떻게 합니까? 절대값 연산해. 어? 절대값 연산 뭐예요? 0 이상일 때 그냥 나오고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 알고 있지?
네.
맞아? 그치? 왜 여기서는 안 했어? 세 개나 되잖아. 얘는 한 개밖에 없잖아.
음.
그래서 자, 첫 번째 경우 A, B가 0 이상이면은 어? 자, 이놈은 양수니까 그냥 나오겠지.
네.
AB 마이너스 AB 이게 돼서 0 돼버리네. 그치?
네.
그럼 아무튼 AB가 0 이상이면 이 둘은 같다는 거야. 그치? 자, 또는 AB가 음수라면은 나올 때 뭘 달고 나와?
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고. 맞아?
네.
그러면은 이거 연산해보면은 마이너스 2AB니까 마이너스 4AB 이게 되겠지.
네.
그치? 이때 AB 덩어리 자체가 음수니까 얘 음수란 말이야.
아, 양,
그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뭐가 되는 거지?
양,
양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지? 그럼 따라서 우리가 요 놈은 0이 되거나 요 놈은 얘가 된다는 거잖아. 그러므로 증명 끝이지. 그러므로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는 우리가 절대값 A 플러스 B의 0 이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증명 끝이지. 어? 되겠어?
네.
자, 단 등호 성립 조건 얘기해야 돼. 0이 되는 순간. 어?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나 봤더니 0이 되는 순간은 뭐였지? 놀랍게도 AB가 0 이상이었던 거야. 그래서 AB는 0 이상. 끝난 거야. 이해할 수 있겠지?
네.
정리합니다. 하고 문제 풀어.
네.